안녕하세요, 도로시농원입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식물은 시클라멘이라는 어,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시클라멘 같은 경우는 겨울꽃으로 많이들 키우시는 식물인데, 요 잎보기용으로도 굉장히 많이들 키우시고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편안하고, 거실이나 창가 쪽에 해가 잘 들어오는 자리에 두고 키우시면 꽃이 굉장히 오래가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온습도만 잘 맞춰주시면 사계절 내내 볼 수 있을 정도로 꽃이 굉장히 오래 가고요. 온습도가 잘 안 맞더라도 이제 가을, 겨울, 봄 삼 계절 내내 꽃을 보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물은요, 열흘 간격으로 한 번씩만 주셔도 충분히 잘 자라고요. 겉흙이 푸석하다고 물을 막 흠뻑흠뻑 많이 챙겨주실 필요가 없는 시클라멘입니다. 물을 너무 자주 주거나 흠뻑 주고 많이 주면은 줄기랑 잎장들이 미역줄기처럼 뭐 이렇게 물컹물컹거리면서 물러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건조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, 스프레이나 분무기로 관리해 주시는 것보다 겉흙 마르는 거 보시면서 어, 푸석한지 확인해 주시면서 물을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는 시클라멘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입 문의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카톡 도로시 다육 채널로 문의글 남겨주시면 돼요.